2022년 여름 업데이트 사전 안내. 지난 5월 개발톡 영상에 이어 마비노기 영웅전 좀 더 상세한 여름 업데이트 소식을 갖고 찾아왔습니다. 라는 내용. 와, 무기 진짜 예쁘다. 이거 아르드리일 거 아니야. 이게 기본 아르드리, 밀레시아, 아스테라. 와, 아르드리 무기 진짜 예쁘다. 패스. 기사를 동경한 정글 출신 마창? 망창? 망창? 아, 마법창. 아, 마법창 줄여 마창이라고 한가? 아, <laughs> 나는 마창이라 해가지고 마창? 이거 음식 우리가 먹는 그 고기 마창 말하는 건가? 이 생각했어. 아직 한국어가 서툴러요. 이해 좀. 아, 무슨 소리야. 내가 제대로 읽어줘 다시? 잘 들어요. 평점시 주저 읽어줄 테니까. 기사를 동경한 정글 출신 마창전사 라티아. 극역으로 지정된 정글에서 사는 에오시 쿠자일족 일원이라는 라티아는 어린 시절 위기에서 구해준 기사를 동경하여 기사가 되겠다는 꿈을 품고 바깥 세상으로 나온 마창전사입니다. 얼마나 잘 읽어. 어? 다음! 와, 존나 이뻐. 스크린 팩트 봐봐. 라티아는 마법 갈고리 형태의 보조무기 쿠자를 이용한 빠른 기동 및 회피와 함께 주무기 랜스로 날카롭게 매서운 연속 공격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근데 빠른 날카로운 매서운 연속 공격 시작하는데요. 아, 이게 연속 공격 모션인가 보다. 이거는 찌르기 모션이고 이거는 갈고리 던지는 모션. 오. 랜스를 통한 강력한 일격과 쿠자를 활용한 전장을 활보하는 라티아는 다가오는 6월 30일 티저 영상을 통해 좀 더 자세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다. 8월에는 시즌4 6번째 에피소드가 업데이트됩니다. 개발톡 영상 공개 이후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듯 이번 에피소드에는 에녹이 직접 나서서 영웅 일행을 앞을 가로막네요. 에녹 나온대요. <laughs> 여신 마하의 신복 에녹은 밀레드가 영웅의 검을 빼앗지 못하자 본인 직접 틀어진 계획을 바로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일개 마법사의 힘만으로 영웅과 맞서는 게 불가능하다는 걸 잘 알기에 그는 기꺼이 자신의 육신을 실험체로 삼고자 합니다. 그동안의 인체 실험을 바탕으로 본인을 직접 개수화한 에녹은 팔, 다리, 꼬리 등 다양한 신체 부위를 활용하여 공격으로 영웅에게 대적할 예정입니다. 에녹이 마수 키메라라는데? 여신의 신복을 인체 실험을 해도 되는 건가? 그런가 봐. 핑키 나와도 난 안 키울 거지롱. 난 키울 거지롱. 얼굴 밖에 포샵한 거라고요? 그게? 어우, 보러 가야지. 왜 벨라 느낌이 날까? 라티아 이쁘다고? 아니야, 잘 봐봐. 벨라 느낌 나잖아. 두툼한 입술에 찢어진 눈. <laughs> 살짝 벨라보다 눈이 커. 벨라랑 똑같은 눈 스타일이긴 한데 벨라보다 살짝 눈이 더 커. 국님 그거 마영전식 가스라이팅이에요. <laughs> 아, 그런가? 근데 진짜 입술이 두툼하고 눈은 벨라랑 똑같은 눈 크긴 눈인데 눈이 좀 더 크고 콧대는 좀 더 이쁘고 얼굴도 좀 V라인에 혹시 이거 숨겨진 스토리 있는 거 아니야? 숨겨진 벨라의 친누나? 벨라 친가족? 그런 느낌 아닐까? 뭔가 벨라랑 인연이 있을 것 같지 않아? 봐봐, 무기도 그래. 쿠자를 사용해가지고 전장을 활보하는데 똑같은 갈고리잖아. 벨라 할머니. 아, 근데 얼굴도 벨라랑 비슷하고 갈고리 쓰는 것도 벨라랑 비슷하고. 아니, 그래도 이쁘니까 뭐 벨라 닮았다. <laughs> 우리 벨라 누나 닮았다.